자, 사요나라를 이제 삼 연속 깬 건데 거꾸로 깨보도록 했습니다. 거꾸로 깬다는 말이 내려가면서 깬다는 말입니다. 같이 한번 let's go. 왜 떨어지는 거야? 안 떨어지네. 아니 이제 이 타워는 저한테 <laughs> 어, 너무 쉬워져갖고 너무 쉬워졌어요. 그래서 음, 밖에 저기 세개 되고 그 이게 제가 이제 깨더라도 너무 쉬운, 저한테 이제 쉬운 타워가 된 거죠. 네. 어, 나 이거 이렇게 내려가는 게 제일 무섭더라. 으쌰. 따라따. 오, 이제 회색이에요. 대박. 저 회색까지 내려왔습니다. 오조사. It's time to go to bed. 예. 우린 춤을 출 거예요. 우린 춤을 출 거예요. 그건 피부가 다시 무너진다고요. 가사가 안 맞더라도. 오, 나 많이 떨어졌던 것. 그치만 깼잖아. 그 말을 즉슨 내가 바로 안 돼! 나, 아, 나 진짜 건너뛰었어. 어떡해. 나 지금. 방금 제가 떨어졌잖아요. Skip stage 한 것 같아요. 하고 저 넘어지면 여기서 꿈 살려드릴게요. 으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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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질 뻔했다. 와, 진짜 무서워. 저 지금 진짜 삼 연속인데 내려가. 그, 아, 진짜 이거 이제 무서워 난. 자, 이렇게 민트까지 도달했어요, 여러분. 저 이거 깰 것 같은데요? 이렇게, 어, 이거, 이거, 이거 사라지는 거 무서워. 이샤, 이샤. 진짜 저 민트예요. 더 높은 색깔이. 헉! 이제 파란색까지 왔어요. 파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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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란색. It's time to go to bed. 안 돼. 으아, 으아, 어, 아, 재밌는 핑크 구간 또 떨어뜨렸어. 제가 집중을 너무 안 했나봐요. 제가 집중을 안 해서 깨질 못하는 거예요. 그냥 계속 스킵 스테이지만, 저 우는 거 아닙니다. 그냥 하는 거예요. 제가 그냥 계속 스킵 스테이지만 해갖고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아, 이거 버그 걸린 거예요. 저 가끔씩 이거 걸려갖고 어, 네, 신경 쓰지 않기를 바랍니다. 사요나라 하려고 해요. 그치만 나는 이걸 멈추지 않을 거야. 이, 여기서 파란 구간에서 떨어지면 저 진짜 나락하는 겁니다. 바로 나락 기억기억. 생각보다 더 빨리 깨는 것 같아요. 으쌰. 안돼, 나 피 달았어. 저 진짜 잘해요. 지금 완전 체력 완전 좋아. 다, 치치. 이게, 이게 제일 어렵더라고. 이제 벌써 초록색 구간이에요. 저 엄청 높아요. 지금 바보 컨셉입니다. 그냥 진짜 제가 바보인 건 아니고. 오빠! 오빠! 거기 아니야! 어제 사망. It's time to go to bed. 어떻게 하시는 거야?
전 오빠가 들어가고 다시 나가는 겁니다. 왜 이렇게 조용히 했죠? 네네, 죄송합니다. 어, 좀 길었을 수도 있는데 저는 가면서 잠깐만 이상형을 말해볼게요. 제 이상형은 일단 비티에스 정국 닮아야 되고요. 음, 약간 젠틀해야 되고 잘해줘야 되고 말 잘 듣는 사람, 그리고 피부 뽀얗고 음, 힙한 남자? 응. 그런 사람 좋아합니다. 빨리 빨리 만들어야 돼. 근데 저는 이제 나갈 겁니다. 아, 애는 재미가 없고요. 음, 입양하세요? 입양하세요. 입양하세요. 뚜뚜뚜뚜. 유머로 하겠습니다. 저 지금 아기라면 너무 힘들어요. 아기랑 사실 사용해야 되는데. 황금말, 왕벌, 음, 신생아, 미드나잇 드래곤, 어, 아동, 음, 황금말 해마사, ultra rare legendary. 저는 미드나잇 드래곤을 선택했습니다. 아, 집 소개 좀 해야지. 맞다, 맞다. 집 소개해야 되는데. 아, 집 소개 안 해서 너무 부끄러워. 자, 여기는 신발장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들어오는 곳. 여기는 뭐 그냥 장식품 뭐 그런 거. 안 끼었고요. 여기는 맨 위로 올라가는 곳, 옷장. 여기는 뭐, 뭐 그런 거고요. 여기 궁금해하시는 분들 그냥 방입니다.
음, 여기는 특별한 곳이야. 여기서 만들어놓은 거를 잘 쓸게요. 여기 땅에 떠 있어서 좀 여기 전자기 안에서 이렇게 캘 수도 있고, 이것도 이렇게 캘 수가 있습니다. 아까 이거 아, 또 내려놓지요. 좀 타고 다녀야겠다, 나도. 에휴, 정말 좀 짜증나네. 그리고 아직 소개 안 한 곳이 있는데, 와, 일로와. 곧 있으면 잘 거라니까. 이렇게 했고, 지금, 음, 어, 여기가 저의, 저랑 저의 방이고, 여기는 샤워실, 샤워실이자 뭐 방이고, 여기는 제 방입니다. 아, 목마르다 그렇지. 물 마셔. 물 마셔. 이렇게 집에서 거, 저는 거의 생활을 합니다. 참, 생활을 하면 어쩔 수 없는데. 좀 다른. 저는 상당히 졸리고요. 어, 어, 그래, 어, 그래. 근데 막 그, 저는 음식을 못 만들어요. 그래갖고 이제, 이제 편집을, 응, 피자. 피자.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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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이래갖고 피자 반죽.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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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일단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뜨고 있어요. 자, 어, 음. 뚝, 뚝, 뚝. 뭐, 또 목이 많겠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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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차피. 뭐, 이거는 뭐. 그냥 이것만 그리면 돼. 아, 왜요? 나는 이제 더 이상 안 그릴 거예요. 또 시간을 시간을. 자, 잠깐만요. 제가 시간이 없어서. 어, 구독과 좋아요 많이.